김대중 전 대통령 시계에는, 저는 시계를 안 차고 다닙니다만은 시계에는 경구가 써 있었다고 합니다. 무슨 경구일까요? 경구는 자기가 조심해야 되는 것, 잘 못하는 것, 그런 거겠죠. 경청입니다. 바로 경청. 남의 말을 잘 듣자. 이 경청 참 어렵습니다. 귀 기울여 듣는다는 이야기죠. 더군다나 대통령이 아랫사람의 말을 듣는다? 나이만 많아도 그걸로 갑질하려고 남의 말 안 들으려고 하는데, 제일 윗자리에 있으면서 아랫사람의 말을 귀 기울여 듣는 거, 이거 신경 써야 됩니다. 이해하려고 해야 됩니다. 비판할 때는 욱 하는 거 눌러야 됩니다. 이 경청을 그만큼 중시했다는 겁니다. 아랫사람이 말하는 것도 잘 들어야 된다. 자, 설날이죠. 연휴죠. 설레는 날, 설날. 경청만 잘해도 적어도 싸우지는 않을 겁니다. 사이좋게 지내지는 못하더라도. 요새는 형제들도 다 각각 삽니다. 다른 곳에서 다른 일 하면서 다른 사람 만나면서, 어찌 보면 명절이다 이 큰 일이 있을 때 몇 번씩 만나기 때문에 이웃사촌이 더 친할지도 모릅니다. 그 사람하고 말이 통할지도 모르거든요. 그만큼 형제들도 다른 일 하면서 다른 곳에 사니까, 옛날에 그냥 형제면은 같은 마을에서 살고 대개 농사 짓고 평생을 같은 공간에서 사는 그 형제들과는 천양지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제들이 모인다 하더라도 동생의 말을 경청하고, 부모님의 말도 경청하는 것, 귀 기울여 듣는 것 참 어렵습니다. 자기 말을 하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말이 안 통하죠. 그래서 싸우게 되고 그런 비극적인 일도 많이 일어나고 그러잖아요. 물론 매체에 나오는 것은 극단적인 이야기니까 대다수 사이좋게 지내고 잘 보내는 그 소식은 안 오지만, 그러나 옛날보다 좀 자기 고집 부리고 매체에 따라서 이 알고리즘에 따라서 유튜브도 얼마나 자기가 정치적인 성향이 다릅니까? 어디는 극우, 어디는 극좌, 어디는 투자도 미장에서 해야 된다, 누구는 국장이다. 자, 능력주의가 좋다, 분배가 좋다, 이렇게 저렇게 자기 고집을 앞셉니다. 나이 들수록 더욱 더욱 고집을 피웁니다. 사촌이 아니라 요새는 형제가 땅을 사도 배가 아픈데 <laughs> 돈 자랑한다든가 투자, 상속 이야기, 돈은 또 피보다 강하잖아요.
또 자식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심스럽습니다. 누구 조카는 잘 나가고 또 어떤 조카는 취업도 못하고 뭐 이런저런 그 상황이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역시 자기 말을 하기보다도 <laughs> 말을 듣는 게 더 어렵고 중요하지 않나. 입과 입, 귀, 눈 이런 걸 조심해야죠. 조심. 남의 말을 들으려면. 근데 참 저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laughs> 힘듭니다. 이게 저도 육남매의 장남인데 하는 일 다 다릅니다. 뭐 농사짓는 동생도 있고 목회하는 동생도 있고 또 뭐 병원, 자영업, 또 중장비, 여섯 형제니까 하는 일이 다 다릅니다. 그러면 형제들끼리 어떤 공통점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할 부분도 있지만 하는 일이 다르면 그 세계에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즘은 하는 일이 또 이렇게 보통 나눠진 게 아니잖아요. 같은 이를테면 일하는 데에서도 다른 분야는 모르는 수가 있는데 분야가 아예 달라버리면 모르잖아요. 그러면 모르면 알아듣기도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더욱더 경청을 해야 되는 측면이 있죠. 형제의 움직임을 알고 또 조카들의 움직임을 알고 사촌들의 움직임을 알면서 서로 잘 되도록 힘을 줘야 됩니다. 밀어주고 믿어주고 기다려주고 들어주고, 선물도 주고, 이렇게 주는 삶, 주는 설날. 그러면 이 설레는 날, 우리 어릴 때 참 밥만 먹어도 양말 한 켤레만 새거 사 신어도 진짜 설렜거든요. <laughs> 몇 달 갔거든요. 그게 그런 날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설레는 날, 이 설날에는 사이좋게 지내자. 그러려면 남의 말을 경청하자. 윗사람은 아랫사람 말을, 아랫사람은 윗사람 말을, 옆에서 하는 이야기도 다른 사람의 말을 귀 기울여 들으면, 힘들여 들으면, 좀 기분 나빠도 참고 들으면 그 사이에 배우게 될 겁니다. 아, 우리 형제가 이렇게 사는구나. 이 일을 하는 데는 이런 애로움이 있구나. 이 건설 중장비를 가지고 일하면서 이 수금하고 그 세계 사람들을 만나서 원만하게 지내면서 자기 소득을 챙기는 거, 이게 이런 애로가 있구나 하는 지식을 얻게 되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하는 일에도 도움이 되고, 이를테면 투자에도 도움이 되고, 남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우애는 돈독히 쌓이고 그러겠죠. 그러니까 조심하고 인내하고 경청하자. 김대중 대통령, 어찌 보면 직위로는 최고의 직위에 있는 사람이지만 청와대에서 같이 근무한 사람들이 시계에 보니까 뭐라고 써있다? 경청. 남의 말을 잘 듣자. 귀 기울여 듣자. 그런 자세로 보낸다면 설날이 진짜 설레는 날이고, 이 설레는 날을 보내고 나면 봄이 오고, 봄이 오면 나가서 자기 일 하는데 힘이 될 겁니다. 아, 내 형제들이 이렇게 나를 밀어주고 믿어주는구나. 기다려주는구나. 형제들이 나를 이렇게 존중하면서 내 말을 들어주는구나. 내가 어떤 애를 가지고 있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관심이 많구나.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힘이 될 겁니다. 우리 이제 되게 육남매들 회갑 되면은 뭐 이게 봄 가족 소풍 1박 2일 가가지고 이 회갑 요새 뭐 가족들 아니면 누가 찾아줍니까? 거기서 찾아주고 참 사느라고 애썼고, 앞으로 잘 살길 바라고, 그 다음에 자녀들과 건강하게 살길 바라는 그런 의식을 간략히 갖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설레는 그 설날에는 그런 이 가족이 우애를 다질, 믿음을 다질 그럴 뭐랄까 계획을 세우고 그러기 바랍니다. 설날 멋지게 보내고 새해 또 새해죠. 구정새면 또 다른 해가 시작되는데 복 많이 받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